안녕하세요. 야생란원입니다. 제가 근무했던 창원 수목은 꽃의 언덕입니다. 오늘이 시월 중순인데 굉장히 화창한 가을날입니다. 오, 새가 왔네요. 제 보이는지 모르겠네요. 아이, 지 간식 손대는 줄 알고, 예. 관리할 때 손길 주었던 식물들이 가을이 되었어요. 그런지 굉장히 예쁜 열매를 매달았습니다. 새가 따먹으러 왔네요. 보십시오. 어. 사실 제가 촬영이 조금 이른 편입니다. 잎사귀가 떨어지고 빨간 열매만 매달리면 정말 보기 예쁘거든요. 앞에 있는 이 나무는 낙상홍이라는 어, 수종입니다. 관목 형태로 자라는데 조경용으로도 많이 심지만 분재용으로도 많이 재배해요. 아시겠지만 분재는 조그만 화분에 심어서 식물을 감싸는 어떤 기법이잖아요. 그러면 제가 낙상홍 팻말하고 학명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가을 되면 진짜 예쁩니다. 아, 정말 예쁘죠? 이거 보십시오. 아까 새 보셨죠? 아까 말씀드렸지만 제가 조금 촬영을 일찍 할, 수, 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며칠 지나면 산새들이 열매를 다 따먹어 버려요. 제가 기회가 없더라고요. 예. 그리고 수목원에는 뭐 십만 주 이상 수목 식재되어 있는데 각기 예쁜 그 열매를 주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그 주제를 가을 열매, 그런 주제를 가지고 제가 움직이면서 촬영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이 열매는 아시죠? 은행나무 알입니다. 이쪽 알은 굵은 편입니다. 저 밑에는 좀 가늘은데, 그리고 이렇게 그 열매가 흰색이 있는 게 좋답니다. 예. 어디 포도에 보면 이렇게 하얀 분이 덮여 있잖아요. 역시 이, 그리고 이게 은행이 이렇게 하얀 분이 코팅되어 있는 것은 제대로 익어서 떨어진 거죠. 그러니까 좀 굵고 흰 부분이 많은 게 좋다고 합니다. 구독자님들 참고하시고 저 밑에 쪽에서 또 팻말하고 학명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예, 이쪽은 좀 가늘잖아요. 그죠? 예, 가늘다는 것보다는 좀 작지요, 굵기가. 역시 하얀 분이 많이, 예, 예, 분이 코팅되어 있는데, 그런 팻말하고 학명 한번 보겠습니다. 예, 샛노란 모과입니다. 엄청 많이 매달렸는데 태풍 힌남노 때 많이 떨어졌습니다. 아, 파란 하늘과 모과가 노랗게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뭐 어물전 망신은 뭐 모과가 다, 아, 과일 <laughs> 망신은 모과가 다 시킨다고 그랬죠? 그렇지 않은 것 같습니다. 정말 예쁘죠? 예, 예쁘지요? 산수유 열매입니다. 보면은 새노란 꽃이 너무 이쁩니다. 제 영상에도 올려놓긴 했는데 가을 되니까 이렇게 이 산수유가 뭐 남자들한테 그리 좋다네요. 예. 저도 근무하면서 몇 개 따다가, 예, 술을 담가 <laughs> 놓았습니다. 이것만 맛 좀 보겠습니다. 새들이 그냥 뭐 지 가직 손대고 여기도 짹짹거리네요. 예, 수목원에서 가장 오래된 단감나무입니다. 엄청 많이 매달렸었는데 역시 태풍 힌남노 때 뭐, 뭐 수풍 낙엽이었습니다. 그리고 저 옆에 눈 좋으신 분들 보이시죠? 까치밭. 새들이 잘 쪼아먹더라고요. 그제 몇 년 근무하면서 이 단감나무 맛도 못 봤습니다.
그래도 많이 매달렸는데 안타깝게도 보시는 분들이 <laughs> 나무를 흔들었어. 예, 이 식물은 남천이라는 식물입니다. 일본에서는 이 남천을 행운목이라고 한다죠. 집을 짓거나 좋은 일이 있으면 이렇게 행운목이라고 그래서 일본에서는 아주, 아주 굉장히 이용을 한답니다. 팻말하고 학매를 한번 볼까요? 네, 옆에도 이렇게 열매들이 그죠? 굉장히 많이 열었네요. 네, 이쪽에는 아직 덜 익었네요. 그죠? 예, 조금 있으면 빨갛게 익을 겁니다. 저 뒤쪽에는 피라칸사, 피라칸타라고 하기도 하는데 한번 보실까요? 예년에는 굉장히 열매가 많이 열었습니다. 금년에는 우리나라가 오십 년 만에 가뭄이라 그래서 우리 수목원에도 가뭄이 와서 그런지 열매가 많이 열리질 않았습니다. 예, 굉장히 새들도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 이제 이 나무는 먼나무라고 하는 나무입니다. 역시 비 지고 나면은 굉장히, 아, 얘는 아마 사철인 것 같아요. 예. 열매 이쁘죠? 새들이 엄청 좋아하더라고요. 날이 맑아서 사진이 잘 나올 것 같습니다. 예, 곰솔 열매입니다. 솔방울입니다. 예. 사실은 제가 조금 연출을 했습니다. 옆에 파랗게 식재되어 있는 이 식물은 구근식물이죠. 꽃무릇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꽃무릇이나 상사화가 같다고들 얘기하는데 엄격히는 좀 다릅니다. 이렇게 파란 상태로 월동을 했다가 여름이 되면 잎은 다지고 대롱만 올랑올랑 와서 그 위에서 빨간색 꽃이 아주 예쁘게 핍니다. 나무가 좀 얼마 전에 예, 이렇게 송진이 나오네요. 얼마 전에 이렇게 막 안타깝지만 이렇게 변했던 흔적입니다. 예, 이 열매는 애기 사과입니다. 예.
산새들이 엄청 좋아합니다. 열매 예쁘죠? 예, 산사 나무 열매입니다. 나무가 엄청 많았는데 며칠 새에 이 새들이 다 따먹어버렸네요. 굵은 산사 나무 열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예, 산사 팻말입니다. 예, 귀한 열매 보실래요? 고염입니다. 예, 고염나무 열매인데요. 예, 겨울 되면은 짙은 검은색으로 이렇게 색깔이 변해요. 옛날에는 이 고염을 간식으로 많이 먹었다 그러더라고요. 이 고염이 서리를 맞게 되면 당도가 엄청 높아진답니다. 그러면 팻말하고 학명 안 볼까요? 예. 저 근무하면서 몇 년 하면서 맛도 못 봤습니다. <laughs> 예. 볼 때마다 참 이뻐요. 예, 꽃이 너무 예쁜 서양 산딸이라고 그러죠. 예, 학명은 스텔라 핑크라는 품종입니다. 지난번 영상에 제가 올렸지만 미국 사람들이 그 일본의 답례로, 그러니까 그 와싱턴 광장에 식재된 왕벚, 우리나라 제주도 원산인 줄 아시죠? 예, 선물을 했는데 그 답례로 이, 이 스텔라 핑크 그 산딸나무를 선물했답니다. 일본 사람들이 원예화를 시켜서 전세계 확산시킨 모양이더라고요. 봄이, 봄 되면 꽃이 너무 예뻐요. 그리고 가을에 열매도 참 예쁘죠, 그죠? 예. 야. 근데 꽃이 사실은 열매보다는, 그리고 산새들이 참 좋아하더라고요. 그러면 팻말하고 학명을 한번 볼까요?
창원수목원 관리사무실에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수목원의 쾌적한 관상을 위하여 금지사항을 알려드립니다.
예, 수목원 안내방송이 나오네요. 예. 예.
첫째, 막 설치 야영 및 피크닉에 따른 금지.
이것으로 어, 수목원에 식재된 가을 열매, 예, 촬영을 너무너무 예쁘잖아요.
둘, 식물 채취 열매 채집 금지. 셋째, 자전거 전동 스쿠터 오토바이 이용 금지.
그죠? 촬영을 마무리 하겠습니다. 예.
넷째, 반려동물 출입 금지.
좋아요, 구독 부탁합니다.
다섯째, 온실과 전시실.
예, 감사합니다.